아, 이거 얘기하는 건가? 그 저기 뭐야, 아케인 노드 그 뭐야 이거? 희귀는 쓸 일이 없지. 왜 희귀 노드작하게? 사용할 곳이 없으시다면 재미 좀 찾아볼까요? 근데 <laughs> 무슨 재미? 이거 해줘? 프라임 만들어달라고? 왜 만들어줘야 돼? <laughs> 야, 깡패네! 이거 성공하면 나 뭐 해줄 건데? 저 6번 실패했어요. 이거 누르면 <laughs> 나한테 뭐 해줘? 야, 깡패야! 다이아 좀 충전해올까 돼. 있어봐. 실패해도 줄 거야? 있어봐. 네가 근데 6번 실패했는데 내가 2번 만에 되겠냐? 너 나리를 우습게 여기네. 어? 이게 남의 거는 잘 뛰어. 이게 문제야. 이게 존나 잘못했다니까? 내 거는 존나 못 뛰어. 내 거였으면 안 떴다고 이 새끼가. 야! 다이아 충전해와. 야! 내가 인지를 잡고 있다. 거래를 요청했다? 오케이. 너의 성의를 한번 보겠다. 어, 좀 적은데? <laughs> 너 이거 한 번만에 뜨지만 너 6번 실패한 거 누나가 한 번만에 띄워줬는데 너 이거 좀 한번 봐줘? 제가 4,000 다이아 줄게요. 저한테 주세요. 봤지 지금? 2,500까지 줬어. <laughs> 노드값도 안 줘도 제리 이런데. 제리야! 사람들 민심이 이런데? <laughs> 제리야. 제리야 어떡할까? <laughs> 너 이 새끼 가지고 있는 다이아가 몇 개야? 너 그걸 아껴? 더 충전할 거야. <laughs> 너니까 봐준다. 제리, 너니까 주는 거다. 너니까 주는 거야. 다른 사람이었으면 어? 또 충전해오라고 했다. <laughs> 아이, 재밌어.